하나금융지주인데요. 네, 하나금융지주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 최근 삼 개월 차트를 좀 보고 계시고요. 지난 팔월, 구월 초까지 계속 좀 횡보했었죠. 횡보하던 주가가 자, 뭐 구월 한 중순부터 상당히 힘을 많이 냅니다. 네, 주가는 레벨업을 했죠. 한단계 레벨업한 이후에 다시 또 횡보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은 십일만 이천오백 원이고요. 현재가 대비 상승률 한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정도 되고 있네요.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최근에 목표가 음, 한 십일만 원에서 한 십이만 원, 네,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정도 제시하고 있고요. 음, 최근 뭐 삼 개월, 어, 보니까 시월 달 들어서 네, 요 리포트들 제목을 보면 추가 자사주 매입 발표를 기대한다. 환율 상승 속에서 영향 속에서 양호한 이익과 씨티원 방어가 전망된다. 핵심 이익 개선이 긍정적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최근에 요 리포트 핵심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두 줄 요약 부분을 보면은 핵심 이익 개선과 대손 비용 감소로 삼 분기 실적이 컨센서스를 상회할 거다. 그래서 핵심 이익 개선, 그래서 은행 지주의 핵심 이익은 일반적으로 이자이익과 비이자이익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뭐 이자이익 같은 경우에는 뭐 예대 마진, 그러니까 대출 이자에서 예금 이자를 뺀 대, 예대 마진이 개선되거나 이 대출 자산이 늘어나면서 이익이 증가한 거를 우리가 이자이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이자이익은 카드 수수료, 뭐 자산관리, 그리고 아이비 부분에서 수익이 개선된 경우를 말하고요. 그래서 하나의 금융이 네, 본업인 뭐 은행, 카드, 뭐 증권 같은 이 금융계를 중심에서 자, 영업이익의 질이 좋아지고 그리고 네, 뭐 실적 체력이 강화됐다. 뭐 그런 의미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뭐 자사주 매입과 배당으로 이천이십오 년 총주주 환원율 사십사 퍼센트 예상되고 저평가 매력이 부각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 좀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네, 뭐 하나금융지주 뭐 우리가 뭐 두 줄 요약 부분을 보, 보면은 뭐 대출 그 이자 이익과 수수료 수익이 늘어나면서 핵심 영업이익이 이제 개선이 되고, 자, 그리고 부실 채권 충당금이 줄어서 뭐 비용 부담이 완화되고 있고, 그래서 뭐 이로 인해서 삼 분기 실적의 시장 예상치를 뭐 이제 웃돌았다. 뭐 그런 의미로 네, 보시면 되겠고, 주주 환원도 네, 기대되고 저평가 매력이 부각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 리뷰, 이미 나온 실적을 이제 분석하는 거죠.
그래서 지배주주 순이익은 컨센서스를 상회했다. 총영업이익은 이 분기에 유사한 수준이고, 그렇죠. 그리고 비은행과 네, 비이자 부분의 동향, 그 증권카드 캐피탈 같은 주요 비은행 자회사 실적이 이 분기 대비 개선되고 유가증권 관련 이익은 둔화되었지만 순수수료 수수료 수익이 높게 유지되면서 실적 안정성에 기여했다. 뭐 요렇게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주주 환원, 자, 천오백억 추가 자사주 매입 소각을 발표했고 이천이십오 년 연간 자사주 매입 팔천삼십일억 원과 배당 일조 원을 합산하는 총주주 환원율 사십사 퍼센트를 전망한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뭐 투자 포인트 보면 이자이익의 반등, 수수료 이익은 또 견조하고 대손 비용은 또 경감되면서 그래서 하나금융지주는 이익의 안정성이 높은 네, 뭐 은행 지주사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자본시장 활성에 따른 증권 부분의 모멘텀도 기대되고 높은 대출 성장세가 지속되고 내년에는 이익 가시성을 바탕으로 추가 주주 환원도 기대된다. 상당히 긍정적인 네, 리포트 나왔습니다. 자, 그럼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봤던 내용이죠. 핵심 이익이 개선되고 대손 비용이 또 감소하고, 그리고 네, 원래 총주주 환원율은 사십사 퍼센트. 그렇죠. 앞에서 우리가 한번 훑어봤던 내용이고요. 그래서 목표 주가는 십일만 원을 또 네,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포트 원문을 보면은 하나금융지주를 이해할 때 필요한 이런 자료들, 표나 그래프가 상당히 잘 나와 있죠. 그래서 네, 뭐 하나금융지주를 좀 더 알고픈 분들은 미래가이드 앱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네, 하나금융지주 한번 네, 진단해 봤습니다.